언니, 요새 미세먼지 너무 심한 것 같지 않아? 클렌징 빡빡해도 자극만 되고 뭐가 자꾸 묻어나와.
동생아, 그래서 언니가 맨날 말하잖아. 클렌저 아무거나 쓰지 말라고.
그럼 하나 줘보든가. 진짜 나 주는 거야? 웬일이래?
이건 네가 처음 겪어보는 신세계일 거야. 이 차원이 다른 쫀쫀 탱탱한 거품. 슬라임처럼 만지는 대로 형태가 변하는 신기한 거품이야. 다른 거품들과 비교해봐도 확실히 밀도가 다르지?
우와, 나 이런 거 처음 봐.
물에 닿으면 금방 녹아버리는 일반 클렌징 폼과는 다르게 이 조밀한 거품은 형태를 유지하는 거 보여? 이렇게 쉽게 퍼지지 않는 쫀쫀한 거품이어야 피부 사이사이의 먼지를 더 깨끗하게 흡착할 수 있어. 거품의 차이가 세정력의 차이다. 이 말씀이야.
미세먼지도 싹 지워준다는 거지? 그럼 메이크업도 잘 지워줘?
어, 진짜 정말 그렇다니까. 언니가 직접 보여줄게. 색조 메이크업을 한 내 얼굴을 반만 지워보면 부드러워 자극은 없지만 깔끔하게 지워지는 세정력. 보이지?
우와, 갑자기 반쪽만 쌩얼이 됐네?
야이씨! 이 부끄럽다.
어? 내 거는 왜 하늘색인데 언니 거는 왜 분홍색이야?
너같이 촉촉함이 필요한 사람들은 클렌징 무스 모이스트, 나같이 환한 피부를 원하는 사람은 클렌징 무스 브라이트, 피지 케어를 원하는 사람은 클렌징 무스 포어를 쓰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아무거나 쓰지 말라고.
아이고, 알겠어. 언니, 저거 뭐야?
뭐? 야! 나 밥 마저 지워야 돼! 모찌 버블이 착!
미세먼지를 싹!
AHC 버블 테라피 클렌징 무스.